안녕하세요. 잘사는 백세입니다. 여러분, 아침마다 과일을 갈아 마시고 계신가요? 겉보기엔 참 건강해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 몸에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과일을 갈면 몸에 좋은 섬유질은 거의 없어지고 과당이라는 당분만 남습니다. 이 과당은 너무 많이 먹으면 우리 간에 지방이 쌓이기 쉽습니다. 특히 술 마신 다음 날에 과일 주스를 마시면 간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어서 주의하셔야 합니다. 그래서 전문가들은 과일은 씹어서 천천히 먹는 게 몸에 훨씬 좋다고 이야기합니다. 그럼 아침엔 뭘 먹는 게 좋을까요? 첫 번째는 그릭요거트에 블루베리입니다. 속이 편하고 장과 뇌 건강에도 좋습니다. 두 번째는 단백질 쉐이크에 올리브오일입니다. 든든하게 배를 채우고 몸에 좋은 지방이 들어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사과 한 개에 땅콩버터 한 스푼입니다. 서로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해주는 좋은 조합입니다. 과일 주스는 몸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생각보다 조심해야 할 음식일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는 씹어먹는 과일, 그리고 조금씩 실천하는 건강한 아침으로 몸을 지켜보는 건 어떨까요?